태희 씨의 하루는요, 비닐하우스에서 시작됩니다. 채소 재배에 여념이 없는 태희 씨.
이거 한국 사람은 다 공심채라고 말하는데요. 공심채.
요 녀석이요, 바로 비타민 A와 철분이 풍부하다는 공심채예요. 요거는 시금치. 이거는요, 동남아 대표 향신료 고수. 베트남 여주. 태희 씨가 재배하는 작물이에요.
이거 베트남 마트, 그 한국에서 있는 베트남 아시아 마트 나가요. 이 사람들은 이거 주문했으니까 팔아요. 가게에서.
베트남에서 부모님을 도와 농사일을 했던 태희 씨는 채소를 키우는데도 일가견이 있습니다. 다음 날 어김없이 비닐하우스로 출근한 태희 씨. 오늘은요, 주문 들어온 채소를 택배로 보내는 날인데 주문을 꼼꼼하게 확인한 후에 택배 올 시간에 맞춰서 서둘러서 수확하느라고 바쁩니다, 태희 씨가. 수확한 채소는요, 포장 상자에 쏙.
이거 더 잘라야 되고 아무튼 여기서 팔아야 돼요.
태희 씨는요, 하루에 많으면은 사십 개 상자를 택배로 보낸대요. 분주한 손길로 그냥 포장까지 완료합니다.
그 시...
택배사에 연락하는 거예요.
그럼 어떡해. 지금 야채 다 잘라놨는데. 아이고, 그 큰일 났네. 내 야채는 다 컸어요. 지금 빨리 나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내가 다 잘라놨는데 어떡해. 택배가 지금 파업하니까 지금 다 안 된대요. 다 지금 다 안 되고.
택배 회사 파업으로 인해서 택배 수거가 불가능하다는 얘기를 듣게 된 태희 씨. 과연 택배 보낼 수 있을까요? 결국 주문한 고객들한테 일일이 전화를 돌리는 태희 씨.
À, em ơi, ừ, hôm nay là không gửi được hàng đâu nhé. Không gửi được cái gì hết, hủy hết. Cái 택배 alo trên ấy bây giờ nó 파업 rồi nên là không có gửi được. Giờ tất cả là hôm nay là hủy hàng hết nhá. Ừ.
Ờ em ơi, chị em hôm nay 택배 ở dưới cái vùng của em ấy hôm qua nó không nhận được, xong hôm nay nó kêu là hôm nay nó pha ốp hết thành hẳn luôn, cho nên bây giờ không nhận một cái đơn nào nữa. Bây giờ bây giờ rau chị cắt ra đây rồi, em có lấy không, chị gửi xe lên cho.
이미 수확한 채소를 어떡하죠?
Biết nữa, bây giờ chị cũng không biết nữa, bây giờ tình hình nó như thế này, giờ rau chị cắt Hello.
그때
Ai đấy? Ông? Ai vậy? Vừa gọi không thèm nghe.
Máy bận mà, bây giờ tình hình bây giờ tình hình này, giờ 택배 nó pha ốp nó không gửi được hàng đi đây này.
Ôi thế thì làm sao bây giờ?
Bây giờ đang ấy.
Thế vậy để em bọn em mua.
Thảo chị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지나가던 길에 들린 두 친구가 수확한 채소를 구매한대요.
Thôi về tí về chìa khóa ở đây mà. Em đi về đây. Đi gửi thép be.
게다가 농작물도 함께 옮겨주고요.
Xe. Gửi ở đâu?
근데 짐 싣기에 차가 너무 좁다. 겨우 짐을 다 싣고 이제 전주 가서 버스 택배를 이용한대요.
주문하는 사람도 야채 없어서 못 팔고, 우리 심는 사람도 야채 크니까 안 나가고 다 손해야, 손해.
손해보는 것보다 물건을 직접 찾아가야 한다는 고객들한테 더 미안한 거죠. 하우스 일도 마트 일도 잔뜩인데 약 사십 분 거리를 달려와서 버스 택배까지. 아이고, 쉴 틈이 없네.
응. 주소는 안 적어도 되죠?
예, 전화번호.
천만다행으로요. 버스 시간에 딱 맞춰서 모든 택배를 다 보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택배 파업이 해결될 때까지 주문을 못 받을 텐데 어떡하지?
오늘 이런 건 보내려면 지금 어, 야채 팔면 택배로 팔면은 이제 미리 이제 오늘 내가 이거 있어, 저건 있어, 그래야 그래 알려줘야 그 주문이 와요. 그래서 근데 오늘은 그냥 전화 안 할 거예요. 야채 안 팔을 거예요. <laughs>
그래요. 이 김에 좀 쉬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즐거움도 잠시, 또다시 일터로 향합니다.
얼마 전에요. 농작물 재배를 더 많이 하기 위해서 땅을 샀어요.
땅은 빌릴 때는 항상 머리는 생각하고 언제 심고 언제 몇 개월 걸리고 몇 개월은 이제 끝나고 또 심고 막 계속 그렇게 돌아가야 되니까 머리가 아파요. 어쩔 때는 머리 신경 많이 쓰니까 머리가 아파요. 내 땅이가 언제 심어도 상관없어요.
오늘도 역시나 혼자서 일을 해야 하는 태희 씨를 도와주러 친구가 왔습니다. 시동생도 일손 거들러 왔대요. 비 소식에 땅이 젖지 않도록 비닐 씌우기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안 심어 상관없어. 그냥 반드시 해주면 돼. 난 이렇게 구멍 따로 구멍대로 하면 안 심어. 그렇게 안 심어.
아, 그래요?
그냥 덮어 덮어.
아, 그냥
내가 구멍 아 없이 샀는데 이제 그 비닐이 없으니까 그냥 이걸로 샀어.
아, 오케이.
그냥 상관없어.
억척순이죠. 일을 너무 열심히 해서 <laughs> 남자도 따라하기 힘들죠.